추위에 떨다 보니 여름날이 그립네요. 무더웠던 8월의 추억을 소환해 볼까요? 월드컵 공원 수생식물 전시장에는 둥그스름하고 아담한 사이즈의 수조에 다양한 수생식물이 싱그럽게 자라고 있고 군데군데 수줍은 듯 피어있는 작은 꽃들이 앙증맞네요. 둥그런 화단에는 꽃 대신 심어놓은 소나무들과 함께 다양한 얼굴의 장승들이 멋쩍은 듯이 서 있네요. 황새와 물새가 노니는 난지연못은 한강물을 끌어들여 길고 자연스럽게 굴려 넓게 조성되었는데요. 난지연못에는 생명력이 강한 친환경 수생식물을 심어 물이 맑고 흐름이 잔잔하여 마음까지 맑고 평온해진답니다. 난지연못 중간쯤에 위치한 분수 앞에는 너와 나의 서울이라는 글씨가 크게 세워져 있는데요. 아이들이 글씨를 놀이터 삼아 신나게 오르내리며 놀고 있어 분수만 오롯이 사진에 담는 데는 꽤 오래 기다려야 했답니다. 유니세프 광장에는 많은 비둘기들이 먹이를 쪼고 있고 광장 주변 벤치에는 시민들이 환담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네요. 별자리 광장에는 아이들과 함께 소풍 나온 엄마 아빠들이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수상한 하늘의 구름 모습에 일찌감치 철수했나 보네요. 평화의 공원에는 여러 개의 산책로뿐만 아니라 모험놀이터, 모래놀이터, 생태체험학습장, 정원 박람회 정원 등 서울 시민을 위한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니 아이들한테는 즐거운 소풍이 되고 어른들은 산뜻하게 힐링할 수 있겠네요.
징검다리를 건너가면 정원박람회 정원이 있는데요. 서울시민 정원사들이 자신이 꿈꾸는 정원을 조성하여 가꾸고 있는데 정원사들의 개성과 정성이 돋보였어요. 숲속에 조성된 아담하면서도 특색 있는 정원들을 둘러보며 산책하며 힐링하기 좋은 곳이라고 감탄하고 있는데, 에쿠, 머리 위로 후두둑 후두둑 빗방울이 떨어지대요. 어쩔 수 없이 남은 정원 구경은 다음 기회를 기약하며 아쉬운 발길을 돌려야 했답니다.